챕터 일. 미국의 석유 생산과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 미국의 석유 생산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은 현대 에너지 시장에서 중요한 이슈입니다. 미국은 현재 세계 최대 석유 생산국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많은 요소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특히 셰일 혁명은 미국이 석유 생산에서 전 세계적으로 주도적인 역할을 하도록 이끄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미국은 하루 약 천삼백만 배럴의 석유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루 천사백만 배럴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기술 혁신과 자원의 효율적인 활용 덕분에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수평 시추와 수압 파쇄 기술의 발전은 미국이 기존의 유전에서 효율적으로 석유를 추출할 수 있도록 했고, 이를 통해 미국은 오랫동안 석유 수입국에서 벗어나 석유 순수출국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임기 동안 에너지 정책에서 석탄과 석유 생산을 강조하며 미국 내 에너지 독립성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가 내세운 드릴 베이비 드릴 정책은 석유와 가스의 생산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갔고, 이러한 기조는 기업들에게는 화석 연료 산업의 활성화를 유도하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 트럼프는 재생가능 에너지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중립적이거나 부정적인 입장을 취했으며 특히 해상 풍력에 대한 반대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책이 가진 함의는 무엇일까요? 미국은 이러한 화석연료 중심의 에너지 전략을 통해 경쟁력을 높였지만 동시에 국제 에너지 시장에서 오피이씨와의 갈등을 심화되게 하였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관계 악화, 원유 가격 압박 등은 이러한 정책의 부작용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정부 하에서는 오피이씨에 대해 보다 공격적인 입장을 취하며 석유 가격 인하를 압박하고 이를 통해 미국의 에너지 영향력을 증대시키려 했습니다. 미국의 석유와 가스 산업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큰 변화를 겪는 중입니다. 예를 들어 중동과 동남아시아 등에서 새로운 유전 발견과 함께 장기적으로 석유 수요가 여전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반면 재생 가능 에너지원의 비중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국의 에너지 독립성을 더욱 강화하며 석유와 가스의 수출 확대를 통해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의 미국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편 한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들은 변화하는 에너지 환경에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맥락에서 보다 안정적인 에너지 수급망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개발과 전기차 보급 확대 등을 통해 에너지 전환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의 에너지 독립성을 높이는 동시에 더 넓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결국 미국의 에너지 정책과 석유 생산 확대는 단순히 경제적 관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정치 및 환경적 측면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복합적인 배경 속에서 우리는 앞으로의 에너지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지속적으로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개인 및 국가의 에너지 소비 방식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독립성이란 단순히 자국 내에서 에너지를 조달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이를 통해 우리는 국제사회에서 더 나은 입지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챕터 이. 미국 에너지 정책과 석유의 중요성. 미국의 에너지 정책과 석유 산업의 중요성은 현대 사회에서 매우 두드러진 주제입니다. 미국은 역사적으로 대량의 석유를 소비하면서 발전해왔으며 이는 오늘날 미국의 지위와 힘을 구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석유 없이는 현재 미국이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에서 그 중요성은 더욱 강조됩니다. 일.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 마지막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다시 한번 에너지 정책의 방향을 크게 바꾸었습니다. 트럼프는 풍부한 석유 생산을 통해 미국의 경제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의 드릴 베이비 드릴 슬로건은 미국 내 석유와 가스 생산의 극대화를 요구하는 대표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재생에너지에 대한 중립적인 시각과 함께 특히 해상 풍력 프로젝트에 대해 반대 입장을 고수하는 등 명확한 에너지 산업 중심의 방향성을 지향했습니다. 이렇듯 트럼프의 정책은 에너지 독립성을 강조하고 국제 에너지 시장에서 미국의 지위를 강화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미국은 세계 최대 원유 생산국으로 다시 떠오르게 되었고 이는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피이씨와의 관계에서도 더욱 강한 입장을 취하며 미국의 에너지 정책은 단순한 경제적 측면을 넘어 정치와 국제관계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석유와 미국의 국제적 지위. 석유는 단순히 연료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국제 정치에서 중요한 거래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자체적인 에너지 자원 덕분에 국제적으로 우위에 있는 입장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다른 국가와의 외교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석유 산업의 강국으로서의 지위는 미국이 국제무대에서 그 영향력을 공고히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좋은 에너지원의 확보가 국가 안보 문제로까지 확장되면서 에너지 외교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삼. 미래 에너지 정책과 방향. 미래 미국 에너지 정책은 재생 가능 에너지와 화석 연료 간의 균형을 찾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한 개발이 중요해짐에 따라 재생 가능 에너지의 비중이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석유와 가스는 미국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정책 수립에 있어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의 에너지 정책은 역대 대통령들의 의지와 사회적 요구에 따라 변화해왔습니다. 석유는 오늘날 미국의 경제력과 국제적 지위를 유지하는 데 있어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흐름은 계속될 것입니다. 미국의 에너지 정책이 어떻게 변화해갈지 우리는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챕터 삼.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 방향성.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 방향성은 명확하게 친화석 연료 중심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이는 미국 내 석유와 석탄 생산을 강화하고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천이백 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 전력을 목표로 설정하고 이 목표를 빠르게 달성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반면 트럼프의 정책은 화석연료를 중심에 두고 있으며 이는 친환경 에너지원의 발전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는 저렴한 에너지를 통해 미국 경제를 활성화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지구온난화를 고려했을 때 그 정책이 진정한 가치와 지속 가능성을 지니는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 트럼프의 에너지 공약과 경제 발전. 트럼프의 공약 중 하나는 미국을 가장 저렴한 에너지 국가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국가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에너지를 중요한 자원으로 보고 저렴한 전기요금으로 산업 발전을 도모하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렴한 전기는 제조업체들에게 비용 경쟁력을 제공하고 이는 직접적으로 미국 내 에이아이 산업 발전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을 위해서는 강력한 컴퓨팅 파워와 안정적인 전력이 필수인데 트럼프는 이러한 전력 공급을 강화하기 위해 화석연료 기반의 에너지 생산을 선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에 꼭 필요한 요소로 에이아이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전기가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가 소비하는 전력량은 미국 가정 백사십만 가구의 전력 소모량과 같다고 합니다. 이는 향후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이 전력 소비의 주체가 되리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저렴한 전기 공급은 에이아이와 같은 혁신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삼. 중동 유가 안정성과 그 의미. 현재 중동 지역의 전쟁 상황에도 불구하고 유가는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석유 시장과는 다른 형태로 미국이 자국의 석유 생산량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음에 기인합니다. 더불어 미국의 셰일 혁명은 중동 석유의 우위를 조금씩 잠식하면서도 미국 시장의 에너지 독립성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장기적인 시나리오를 고려했을 때 지속 가능한 전략인지 탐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 미국의 에너지 정책의 미래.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은 화석 연료의 강화를 통한 단기적인 경제 발전을 목표로 하지만 이것이 과연 지속 가능한 경쟁력을 제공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중국의 재생에너지 산업 확장과 비교했을 때 미국의 에너지 정책은 오히려 환경 문제를 외면할 위험이 큽니다. 기후변화는 앞으로의 경제와 사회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므로 향후 미국의 에너지 정책은 화석연료와 재생가능 에너지 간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지가 중요할 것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은 미국을 저렴한 에너지 공급국으로 만드는 데에는 기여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 더 많은 논의와 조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미국이 에이아이 같은 첨단 산업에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에너지 자원의 최적화와 재생 가능 에너지의 활용도 중요한 포인트로 남아 있습니다. 챕터 에이아이와 전력 공급의 중요성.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발전이 이루어지는 현대사회에서 전력 공급의 안정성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핵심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인들은 에이아이를 국가의 경쟁력 강화와 발전의 중심으로 보고 있으며 특히 이 분야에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필수적인 전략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전력 공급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 에이아이 발전에 필요한 전력의 중요성. 에이아이 기술은 오늘날 거의 모든 산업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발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요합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의 에이아이 클라우드는 전체 전력 소요의 약 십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에이아이 시스템의 발전에 따른 전기 소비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판매된 에이아이 칩의 가동률이 백사십만 가구의 전력 소비량과 같다는 사실은 에이아이 발전이 더 많은 전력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정책은 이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렴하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에이아이 발전의 중요한 원동력으로 보고 이를 위한 정책을 추진하는 것을 우선시했습니다. 정치적 목표가 아닌 사실상 국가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에이아이와 전력의 안정적이고 저렴한 공급이 결합된다면 이는 미국 경제 전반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 서버와 전력 요구량의 폭발적 증가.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을 증가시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에이아이 서버들은 매년 막대한 전력을 소모할 것으로 예측되고 이는 단순히 한 기업이나 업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하드웨어 분야의 최대 플레이어로 자리 잡으면서 이들이 생산하는 에이아이 서버는 매년 팔십오 점 사 테라와트시의 전력을 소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스위스와 그리스 전체의 연간 전력 소비량보다 많은 수치입니다. 에이아이 칩과 서버의 대규모 도입으로 인해 전력 수요는 더욱더 급증할 것이고 이러한 움직임은 미국의 전력망과 에너지 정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삼. 전력 공급 안정성과 경제 성장. 전력 공급의 안정성은 미국의 경제 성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트럼프 정부의 주장처럼 저렴한 전력 요금이 생산성을 높이고 산업 발전을 이끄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산업용 전력 요금이 이유 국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하여 이는 많은 기업들에게 세금 절감 효과를 안겨주며 전반적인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상황에 따라 비싼 전력이 더 큰 문제로 다뤄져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기업들이 에이아이와 같은 혁신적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 환경을 형성하게 됩니다. 사. 에이아이와 전력의 상생. 에이아이의 발전과 전력 공급의 안정성은 충분히 상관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에이아이 분야에서의 지속적인 리더십을 위해 안정적이고 저렴한 전력을 전략적 자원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반 위에서 에이아이 기술이 경제 전반에 혁신을 일으키며 국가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힘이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반응은 국제 경쟁에서도 큰 의미가 있으며 에이아이와 전력 공급의 상생 관계는 앞으로의 사회 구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결국 전력 공급의 안정성은 에이아이 발전뿐만 아니라 경제 성장의 기초가 될 것이며 기업과 정부가 긴밀하게 협력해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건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미래가 달린 문제입니다.